사랑해 주님, 이 시간 수예배로 나아가기 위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 주님을 바라보기 위해 날마다 애쓰고 노력하며 날마다 분투하는 인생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만 우리 모든 인생을 통해서 열매 맺을 때마다, 주님 믿음의 열매를 맺을 때마다 주님은 영광 받아주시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하셨사오니 내가 무엇을 바라는지를 날마다 잘 생각하면서 나아갈 때마다 우리 주님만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시간 찬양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르르 내려 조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함께 아버지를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의 주님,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걸음걸음마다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바라면서 나아갑니다. 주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는 내가 무엇을 바라는지가 결국 드러나는 것이기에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겠습니다. 복음을 바라겠습니다. 천국을 바라겠습니다. 영원히 주신 생명의 역사를 구하며 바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인생 중에 의지할 이, 붙잡을 이, 사모할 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소망이시며 우리의 근원 되십니다. 주님만 우리 반석이 되시오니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이러한 인생의 걸음걸음을 주님 바라볼 때마다, 주님 의지할 때마다 주님만 우리 모든 이 인생의 호흡을 통해서 주님 창조하신 피조물의 역사, 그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 주님만 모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사무엘상 말씀 다시 한번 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세상의 모습이 아니라 세상에 변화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나아가 변화되는 모습, 깎이는 모습, 날마다 회개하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주님, 우리 주님, 모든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 주님만 모든 영광 주시옵소서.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함께 이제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며 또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오니 다시 한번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시간 말씀 나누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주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 사무엘상 5장 말씀 함께 찾으셔서 사무엘상 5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찾으셔서 함께 사무엘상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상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의 모습, 또 기뻐하지 않으시는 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도 보게 되면 인물들을 통해서 이야기들이 흘러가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도 인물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이구나. 또는 반대의 모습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보면서 다시 한번 적용하고 내 삶에 적용하고 또 반성할 건 또 반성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4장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4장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습니까? 4장의 대부분의 이야기는 블레셋과의 전투가 일어났죠. 전쟁이 일어났는데 패배했죠. 근데 이 패배한 것을 이겨보려고 뭘 가져왔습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왔어요. 이 언약궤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이렇게 그곳에서 광야에서 만들어진 그런 성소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걸 가져오면 이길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졌어요. 더 크게 졌어요. 그리고 그 언약궤를 빼앗기까지 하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 엘리라고 하는 이 당시 영적인 지도자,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 사사로 불렸던 자가 결국 이 의자에 앉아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어떤 자였습니까? 예배 시간에 예물을 드렸는데 그 예물 고기로 들어온 예물을 자기 좋아하는 것만 포크로 꽉 찍어가지고 먹었던 자들. 그리고 예배를 봉사하는 여인들을 간음한 사람들이죠. 그러한 자들도 죽죠. 그리고 우리가 4장 22절에 이 말씀을 받습니다. 그의 손자가 태어났어요. 손자가 태어났는데 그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면서 뜻이 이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을 부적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적이 아니십니다. 부적은 뭡니까? 내가 뭔가를 안 좋은 일을 좋게 만들려고 가서 사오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부적처럼 여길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어떠한 일이 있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5장을 보겠습니다. 5장의 이야기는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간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가? 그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또한 하나님께서 벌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날마다 주의하실 게, 날마다 저도 그렇지만 날마다 주의하실 게 인생에서 보기 좋은 모습들, 성공하는 것들, 잘 되는 것들, 건강한 것들, 그것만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역사가 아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겠습니다. 5장 1절부터 이어지는 이야기인데요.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나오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갑니다. 그래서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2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이들이 다곤이라는 신전에 들어갑니다. 이 다곤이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에요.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입니다. 그 신전에 들어가서 이 언약궤, 하나님의 궤를 그 다곤 신 곁에 뒀죠. 그랬더니 3절에 아스돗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 봤더니 다곤이, 그 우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웁니다. 이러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느냐, 이런 일이 어떻게 있느냐, 그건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있다고 하니 우리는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성경에서 보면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많은, 많은 기적적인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아, 성경에 이러한 이야기들은 이게 진짜 이런 일이 아니다. 아, 이건 가짜다. 이건 그냥 이야기다라고 하는데 그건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교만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 일이 대표적으로 홍해가 갈라진 이야기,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냐, 어떻게 물이 갈라지냐, 머리로는 이해 안 되죠. 누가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뭐 생각한 대로 되는 인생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자연 환경도 아무리 과학자들이 뛰어나도 아무리 AI가 발달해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주에 아무리 미사일을 쏴도 그 수학 공식 만들어가지고 아무리 쏴도 하나님 만드신 그 우주를 다 알지 못하듯이 우리는 이러한 일이 있다 그래서 아, 이건 가짜지, 이런 일이 어딨어, 그렇게 여길 게 아니라 아, 이러한 일이 있었구나 받아들이면서 왜 중요한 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일어나는가가 중요하죠. 이들이 왜 이 언약궤를, 하나님의 궤, 여호와 궤를 다곤 신전 앞에다 뒀겠습니까? 자기의 신이 더 세다는 거예요. 이걸 이 여호와의 궤를 전리품으로, 전쟁에서 이긴 그 전리품으로 가지고 와서 드린 거예요. 그러자 이 다곤이라는 신은 결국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4절에도 보시면 그 이튿날 아침에 또 세웠잖아요. 세워서 본즉 또 다시 엎드려서 얼굴이 땅에 닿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서 문지방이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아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5절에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이런 이야기는 저는 왜 이러한 일이 있냐면 이들이 이러한 일이 있어도 이 다곤을 섬기는 자들이 이러한 일이 있어도 반성하지 않아요. 아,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구나. 아, 이러한 기적적인 일이 있어도 이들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적을 체험한다 그래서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뭔가 신비스러운 일이 있다 그래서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뭔가 막 은사가 막 일어난다 그래서 잘 믿는 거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어도 믿는 자는 잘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5절을 통해서 그걸 느낄 수 있는데 쭉 나옵니다. 이제 6절부터 또 보면 이들이 반성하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합니다. 이들에게 이제 뭐까지 있습니까? 질병까지 독한 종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피부병이죠. 피부. 우리가 요즘은 코로나나 이런 것이 괜찮아졌지만 잠잠해졌지만 또 언제 큰 또 질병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 역사는 질병으로 역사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코로나도 마귀 역사다. 마귀를 쫓아내야 된다. 어떤 분은 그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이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기도했으면 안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기도했으면 안 아팠다는 거예요. 그건 할 말이 아니에요. 그건 너무나 그건 하나님을 마치 병 낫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러한 질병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왜요? 이들이 돌이키질 않아요. 자기가 이겼다라는 그 승리의 생각으로 자신의 섬기는 신이 더 강하다는 생각으로 하나님보다 자꾸만 다른 걸 방법을 찾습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7절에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봤습니다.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돌이켜야죠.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그런데 또 다른 방법을 찾아요. 8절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 가라. 또 다른 데로 가보자 이거예요. 계속 다른 데로 가보자. 아, 여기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 다른 데로 가보자. 가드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9절에 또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또 나게 하십니다.
10절에도 보시면 이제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또 어디로 보냅니까? 에그론으로 또 보내요. 계속 보내는 거예요. 아, 여기가 또 아니네. 그럼 또 저쪽 가보자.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볼 것은 사람이 참 미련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참 미련합니다. 그리고 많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요, 참 우리도 그런 모습이 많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잘 못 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좋게만 하시는 역사, 잘 되게만 하시는 역사, 그것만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은 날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감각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신데, 지금 믿음이 있으니까 이 자리까지 나오셨는데, 믿음은 내가 뭘 바라는가입니다. 내가 뭘 바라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이러한 기적적인, 어떻게 보면 기적이죠. 아까 다곤의 신이 떨어져 있고 그렇잖아요. 또 이렇게 병이 돌고, 이것도 기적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일이 있어도 이들은 돌이키지 않아요. 돌이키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적이 있으면 잘 믿겠지? 그렇지 않아요. 뭔가 특별한 일이 있으면 잘 믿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뭘 바라는가? 믿음은 바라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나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은 없는가? 나도 이들처럼 미련하게 자꾸만 다른 방법, 다른 방법, 하나님이 이것도 하시지 않을까? 다르게 하시지 않을까? 자꾸 다른 방법을 찾는 건 아닌가? 돌아보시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 간단하게 그냥 오직 예수, 어떤 순간이든 오직 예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믿으면서 나아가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이들 보세요. 이들 이렇게 계속 다른 데로 가자, 이번엔 여기로 가보자, 또 갑니다. 11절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의 죽음을 면하게 하자. 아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12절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습니다. 오늘 12절까지가 5장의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11절엔 그래도 이제 드디어 조금 약간 돌아가게 하자라고 하긴 했죠. 그러나 11절 말씀처럼 아직도 독한 종기로 치심을 계속 당하고 있는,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라는 말씀처럼 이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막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막 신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무엘상 5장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자신이 승리했다는 생각 때문에 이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왔지만 그걸 가져왔을 때 많은 일이 일어났잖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지만 이러한 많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시대에 저는 사실 누가 보이냐면 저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더 문제. 안 믿는 분들은 그냥 안 믿던 분들이에요. 근데 믿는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인생에 있거든요. 그럼 우리도 가끔씩 아프잖아요. 가끔씩 몸이 아프기도 하고, 가끔씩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있고, 혹은 좋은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물론 다 볼 수는 없지만 중간중간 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구나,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이러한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많은 예수님 믿는 오늘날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그냥 부적처럼 마치 그리고 자동차에 십자가 달아놓은 그 십자가처럼 그냥 아니면 십자가 목걸이처럼 그렇게만 여기고 딸랑딸랑하고 사는 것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날마다 날마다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역사는 그저 눈에 보기에 좋은 역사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시고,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뭘 바라는가, 여러분들 내가 뭘 원하는가, 하나님은 지금 그걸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그걸 보고 계십니다. 너는 뭘 원하고 있니? 네가 바라는 게 뭐니? 그걸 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시면서 하나님만 바라는, 하나님만 구하는 그러한 인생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잠시 기도하실 때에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나의 인생 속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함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아버지 이름으로 쉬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내 눈에 보기에 좋지 않은 일도 있고 내가 느끼기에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되는, 왜 이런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뭔가를 가르치시고자 하시고 그 순간에도 믿음을 돌아보고 계십니다. 주님, 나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힘들다고 어렵다고 고통스럽다고 왜 내 맘대로 되지 않느냐라는 믿음이 있는지, 아니면 어떠한 순간이든 그래도 주님만 바라보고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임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인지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이 이겼다라는 착각으로 하나님을 그저 승리의 전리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갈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자기 방법대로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많은 일이 있어도 아프고 질병에 들고 죽기까지 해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떠한지, 나는 어떠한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어떠한 순간이든 어떠한 일이 있든 주님께로 돌아가는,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기에 힘쓰겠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모습을 통해서 주님 영광 읽어받아 주시옵소서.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 붙잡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어지는 모든 인생을 통해서 어떠한 일이 있든 어떠한 환경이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들의 모든 인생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님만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그저 이 땅에서 잘 살게 잘 되게 하시는 역사라고 날마다 그렇게 속이고 우리를 미혹하면서 하나님을 그저 부족처럼 여기게끔 날마다 우리를 속이는 이 원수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어떠한 순간이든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으로 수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허리는 좀 괜찮으세요?
아파 어디 주사 맞고 와서 아파. 저 여기 자주 맞았어. 보통 할래?
네.
네, 봐요.